연기하면서 사실 굉장히 어려워서 그 연기 그 형식 그리고 연기의 그 방향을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로 늘 촬영장에 준비해 갔다고요?
아, 예. 그게 이제 어, 감독님이랑 현장에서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눴었는데 어, 제가 어떻 얼만큼 표현하냐에 따라서 이 뒤에 전달되는 내용에 이제 초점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정말 격하게도 해보고 정말 뭐, 어, 심플하게도 해보고 어, 그렇게 이제 단계를 조절하면서 감독님께서도 너무 감사하게 다양하게 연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도 좀 더 열심히 좀 더 다양한 게 뭐가 있을까라는 마음으로 준비해 갔던 것 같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그 하나의 연기를 네 개, 다섯 개로 늘 준비해 간다는 게 결코 쉽진 않았을 텐데 이도현 배우가 또 그만큼 많은 준비를 해갔고, 동은과 여정은 단순한 관계는 아니어 보입니다. 이렇게 영상에서만 봐도 단순한 관계는 아닌 것 같은데 감독님, 서로 어떤 관계고 또 어떤 감정이면 좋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나요?
어, 이 두 캐릭터가 굉장히 큰 상처들을 안고 살아가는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어, 둘이 만났을 때 물론 밝은 부분도 있지만은 되게 쓸쓸한 부분들도 많이 있겠다 싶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놓치지 않고 잘 보여주고 싶었던 지점들이 있었습니다.
그 지점들을 연기를 하기 위해서 제가 듣기로는 도현 씨 반려견 가을이를 동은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연습을 하셨다는데 맞습니까?
아, 가끔. 아, 어, 혼자 살다 보니까 예.
네.
죄송합니다. 누나. 아니, 이게 여- 연습을 이제 아, 아, 할 수가 예, 그리고 동은이는 사실 송혜교 선배님 말고는 누가 누가 이렇게 리딩을 해줄 수가 없었어요.
그만큼 집에서도 계속 연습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차라리 그래 쳐다라도 보는 가을아 너가 해줘라 해서 말을 하다 죄송합니다.
그렇죠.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갑자기.
가을이가 너무 귀여웠어요.
네. 갑자기 급 사과를. 하지만 저는 감동받았어요. 그렇게 항상 동은이가 내 앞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연습을 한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동은이와 함께하는 순간에도 아닌 순간에도.
그쵸.
네. 자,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습한 이도현 씨가 맡은 여정은 어땠나요, 작가님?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섯 분 한 분 한 분 정말 믿고 보는.
타락할 나를 위해.
Welcome to a new dawn.